오랜만에 차트 한번 볼까? 다 죽은 숏 만지작거리면서 아직도 빠지라고 딸딸이 치는 병신 없제? 난 이 자리서 롱 진입. 현재 보유 중. 매매는 이렇게 계속 먹고 빠지고 또 먹고 하는 거야. 선물 마진을 계속 들고 있는 것들은 걍 매매할 줄 모르는 새끼들. 내가 이렇게 먹고 빠진다고 큰 거 못 먹어? 큰 거 다 먹지. 우선 차트 길게 보면 저기가 고점은 아니야. 언젠가 다시 저거 넘김. 비트코인 현물 고점은 아직 안 나옴. 그리고 짧게 보면 여기서 올라갈지 내려갈지를 봐야지. 한 보니깐 올라갈 것도 같고 내려갈 것도 같아. 솔직히 그걸 누가 어케 알아? 아무도 몰라. 알간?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횡보할 수도 있어. 단지 알 수 있는 건 11만 7천 이탈하면 롱은 아웃시킬 거라는 거야. 이해돼? 그러니깐 차트 보면서 예측하는 새끼들은 그냥 병신인 거야. 니네 자식들도 네 예상대로 안 되잖아. 그러니깐 예상 예측은 아무 쓸모가 없다. 차트를 본다는 새끼들은 네 자지나 똑바로 보라하고 다 걸러라. 차트 보기 끝. 크크크.